신통일 문무왕 원효대사 해골물 해초 천축구 yeah! 바다의 왕자 장보고 발의 대조영 비주대척강 감찬서이 거란 조무단 oh, yeah! 정치 정중부화포채무선 중림칠령 김부식 김 oh, 진을 국사 조개도 의천천태조대마도전 신정몽주 목화시는 분이죠. 정 해독국자 최충임 삼류사 일령 역사는 흐른다. 방금을 고기를 돌같이 하라 최영장군의 말씀 받들자. 황정승명사성 과학장영실 신숙주와 한 명의 역사는 한다. 알지. 일동 의적인 걱정 대쪽 같은 사막사 어사 박문수 삼년 공부한 석봉 단원 풍속도 박남시인 김삿갓지도 풍속 영조대왕 신문공